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여러분, 민주당이 이 정략적인 탄핵을 계속 시키고 있었는데 드디어 마지막에는 대통령까지 탄핵을 시켰죠. 이게 전부 기각이 됐습니다. 대통령만 지금 남아있습니다. 몇 분 남아있는데 이거는 무고죄 처벌감이기 때문에 이걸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무고죄로 연결시키자, 이런 국민적 제안들이 많이 나옵니다. 조선일보 사설자에도요, 민주당 정략 탄핵들 전부 기각됐다. 지금까지 재판한 거는 다 기각된다 이거야. 무고죄 처벌감이다 이거야. 이거 가만 놔둬서는 안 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증숙 방통위원장에 대한 국회 탄핵 소추안이 기각됐지만, 그래서 나중에 알고 봤더니 정성호 의원하고 민주당의 정성호 의원하고 이 민형배 의원하고 이 헌재 소장 직무대행이란 자, 이자하고 이재명이하고 그때 노동법 연구를 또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당시 노동법 연구를 자법이라든가 아니면은 또 다른 어떤 이념적인 소위 노동하고 뭐 이념적 사건에다가 말이죠, 5개 지금 말이죠, 재판에 왔다 갔다 하고 이럴 정도 같으면 이게 정상입니까? 이게 정상적인 사회생활하는 건전한 자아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여기에 무슨 정치보다 자범이 받아가지고 그 경기도 평화지사할 때 부지사했던 이화영이는 지금 국제범죄 혐의, 저거는 제재를 갖다 북한에 제재를 가하고 있는 거기에 불법 대북 송금, 즉 뇌물 혐의로 지금들 전부 공범으로 지금 1심 판결이 나 있지 않습니까? 그 이재명은 거기에 덩달아서 공범으로 적시가 돼 있습니다. 그 판결은 이제 곧 1심 판결은 시작하겠죠. 거기에 준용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렇듯 참 문제가 복잡한 범죄 혐의에 얽혀있는 이재명, 이게 정상입니까? 이런 사람하고 절친인 문형배라는 자, 이제 4월 18일이면 자기 임기 끝나니까 그동안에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나가겠다는 의도가 뻔뻔하게 보이는 그러한, 그래서 마음대로 그냥 심하게 다루고 있고, 그리고 기일병기 헌법재판 대통령을 탄핵시키는 그 재판을 갖다 자기들 마음대로 그렇게 하는 그러한 헌법재판관이 어디 있습니까?
피청구인하고 같이 협의도 하고 청구인 피청구인 날짜를 조정해서 하는 건데, 이거는 심지어는 말이죠. 대통령이 오동훈이라는 우리법 연구회, 똑같은 우리법 연구회입니다. 민형배도 우리법 연구회 회장했고, 이 우리법 연구회고, 그 다음에 서부지법의 판사, 법원장이 바로 정계선인데 1월 2일 날 오동훈이 영장 청구를 딱 하고 끝나고 난 다음에 1월 2일 날 여기 헌법재판소로 갔더군요. 재판관으로. 마은혁이가 또 거기 있습니다. 서부지법에. 또 같이 민주당에서 추천을 해줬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정지가 됐죠. 여야 협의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야가 협의해라. 그렇게 됐다 이겁니다. 그랬더니 그걸 또 심판하겠다고. 여기 좌파들이 우리법 연구회가 많거든요. 지금. 우리법 연구회, 국제인권법 연구회, 이게 이름을 바꾼 겁니다. 이게. 이 좌파들 모임, 좌파 성향 모임. 말은 근사하게 진보 성향, 진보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 좌파 아니면 우파지, 우파지 무슨 소리? 뭐 진보 진보 하고 있어. 예. 민주당은 재판관 4명이 자신 손을 들어줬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재판관 4명은 문재인 정부나 야당 추천 인사들입니다. 민주당은 이 위원장 취임 전에는 연속 탄핵 발의로 해가지고 위원장 2명을 자진 사퇴시켰습니다. 방통위원장 직무대행까지 탄핵 협박으로 물러나가게 했습니다. 이게 야만인들이 하는 그 공직사회지. 이게 어떻게 협박하고 우리 말 안 들을래? 너 그럼 탄핵시킬 거야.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이거? 이재명이가 이따위 짓을 지금 하고 지금까지 있었다는 사실은 대한민국 국가를 파괴했다는 것과 동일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욕심이 나서 대통령이 되겠다고 저렇게 하고 여론몰이를 하고 이렇게 되니까 결국은 검찰도 이재명하고 이재명 눈치를 힐끔힐끔 보면서 지금 대통령을 갖다가 구속수사를 하겠다고 그러고 기소를 했지 않습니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그래서 심우정 사퇴하라고 난립니다. 심우정 당신 좋은 사람인 줄 알았더니 영 나쁜 사람이네. 이재명한테 예? 샬라샬라 해서 이재명 눈치나 보고 그러냐 하면서 지금 윤상현 의원도 공격하고 뭐 국민들이 지금 화들이 무척 나 있어요. 검찰에 대해서.
헌법이란 건 공직자 탄핵 요건으로 헌법과 법률을 위반한 때로 규정하고 있는데 헌법재판소 판례도 중대한 위헌 위법 행위로 탄핵 요건을 엄격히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이건 뭐 법도 원칙도 없습니다. 무조건 수틀리면 탄핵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의 이런 양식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연쇄 탄핵범이라 불릴 정도로 위헌적 폭거를 자행하고 있는 이들을 이대로 보고만 있어야 되겠습니까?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에 모두 29건의 탄핵소추안을 발의해가지고 이거는 세계 기록이다 이렇게들 보고 있습니다. 그중 13건은 국회에서 처리를 했고 이 가운데 헌재는 4건을 결정했는데 전부 기각입니다. 올 기각. 그럴 수밖에 없죠. 민주당 탄핵은 이재명 방탄을 위한 정략적 탄핵이 전부 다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말하다 보니까 개별 탄핵 사유가 뭔지 민주당 의원들조차도 모릅니다. 무조건 수틀리면 탄핵, 탄핵하고 탄핵표를 남발하는 탄핵 중독자들 된다. 다시 말하자면 기각돼서 탄핵이 안 되면은, 인용이 안 되면은 거꾸로 이 탄핵 발의자를 갖다가 무고 혐의로 고발 조치해서 감방에 보내야 된다라는 게 대부분의 그 요구입니다. 국민들의 요구입니다. 형법은 사실이 아닌 일을 거짓으로 꾸며가지고 처벌이나 징계를 받게 할 목적으로 고소 고발하는 건데, 이거는 징계를 받게 할 목적으로 사실이 아닌 일을 거짓으로 꾸며가지고 하는 걸 이걸 무고죄로 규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런 거죠. 전부 다. 사실이 아닌 거를 해서 네 건이 다 기각됐다 이거죠. 자, 한덕수 총리도 탄핵됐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뭘 잘못했게? 대통령이 뭘 잘못했죠? 뭐가 국가 변란이고 국가 내란입니다. 국가 내란하는 사람이 그래. 200명 군인들 그것도 다 들어가고 난 다음에 2시간 만에 슬쩍 늦게 들어간 군인들 보내. 그런 사람들이 뭘 내란을 하려고 그랬겠어요. 상식도 아닌 소리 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탄핵으로 내란 혐의로 이렇게 고발을 해놓고 나니까 나중에 이게 틀릴 것 같으니까 안 될 것 같으니까 누구의 권유를 받았는지는 모르겠지만 내란 혐의를 쏙 빼버렸지 않습니까? 내란 혐의를 빼버렸으면은 탄핵 자체가 성립이 안 되지 않느냐 이거야. 80%가 내란에 관련된 건데 그럼 내란을 빼버렸으면, 그리고 더더욱이 국회 소추위원인 정청래가 그랬잖아요.
권유로, 누구누구 권유로 내란죄 뺐습니다 하는 게 영상에 나오잖아요. 이런 자들 또 헌법재판소, 이런 헌법재판소, 그래서 짬짬이라는 오해를 받고 오해인지 사실인지는 아직도 특정을 안 하니까 모르겠지만 이런 얘기가 사실로 있었다. 그리고 내란죄를 뺐다 이거예요. 헌법재판소는 왜 내란죄를 뺍니까? 빼면 다시 의결하라고 해줘야지 왜 대통령을 탄핵시키려고, 응? 대통령직을 뺏으려고 그렇게 혈안이 돼가지고 그런 의결을 안 시키고 그럽니까? 왜 그럽니까? 절차의 정당성이 얼마나 중요한 줄 아십니까? 법에서 알죠? 더 잘 아시죠? 네. 하여튼 헌재 소장 자체가 우리법 연구회 회장 출신이고 지 말로 내가 가장 좌측에 좌편 왼편에 있었다고까지 말할 정도라니까 뭐 더 말할 나위 있겠습니까? 옛날 같으면 6.25 때 같으면 완장이 빨간 완장 차고 다니는 사람들입니다. 에? 6.25 때 옛날 에? 남침들 해가지고 인민괴뢰군들이 말이죠. 빨간 완장 치고 그저 그냥 참사를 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을. 지금 칼만 안 들고 총만 안 들었지 이 무소불위한 짓을 일삼고 있는, 탄핵을 일삼고 있는 이 민주당 이자들, 형법은 사실이 아닌 일을 거짓으로 꾸며가지고 처벌이나 징계를 받게 할 목적으로 고소고발을 한 것을 무고죄라고 합니다. 이래서 이건 무고죄는 굉장히 처벌을 심하게 하고 있습니다. 국가의 사법기능 방해하고 개인에게 피해를 주기 때문에 이런 자들은 완전히 무고죄를 저지른 자들은 감방에 쳐넣어야 된다. 이것이 법의 원칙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 탄핵에서 기각됐으면 이진숙 위원장을 탄핵시킨 자들의 그 우두머리는 적어도 감방에 가야 되지 않느냐, 무고죄로 고발돼야 되지 않느냐, 이런 얘기들이 지금 국민들 사이에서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가만히 있지 말자. 바로 하자. 고발하자. 무고죄로. 그러니까 민주당 정략적 탄핵 남발은 국회의원 면책특권만이 아니다 이거예요. 아마 국회의원 면책특권의 범위에 안 들어간다면 이거는 무고죄가 될 수 있다는 법조계 의견이 나왔다 이거예요. 이런데도 민주당은 한덕수 총리에서 다시 최상목 권한대행까지 탄핵시키야 또 협박을 하고 있는 저들의 태도에서 우리는 야만인의 소선이란 자도 재판에서 기피돼야 된다.
우리법 연구회는 재판에서 다 기피돼야 됩니다. 국제인권법 및 우리법 연구회 출신들은 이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입니다. 이에 반하는 이념을 추구하는 자들은 노동법 공부를 했다고 그러는데 우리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서부지방법원장 이러한 우리법 및 국제인권법 사람들 또 있습니다. 적어도 이 두 서너 사람은 절대로 윤석열 대통령 재판에 심판에서 기피돼야 됩니다. 스스로 나가야 됩니다. 기피돼야 됩니다. 이정미가 혼란한 틈에 최초의 그런 대통령 탄핵이 있어가지고 그냥 파면한다, 박근혜를 다 파면한다 하고 대먹지 못한 그 법을 땅땅땅 두드릴 때 억울하게 넘어갔죠. 나중에 보니까 그 뭐 가짜가 얼마나 많습니까? 어? 그런 식으로 휘몰아치는 광풍이 휘몰아쳐가지고 그랬는데 이번에 또 그 맛을 봐가지고 이정미처럼 그리고 또 훈장까지 받고 나갔더라고요. <laughs> 헌법재판소 소장 직무대행 했다고 말이죠. 훈장까지 역량으로 이제 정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헌법을 고수하지 않고 그 정신을, 헌법 정신을 지키지 않는 헌법재판관 그리고 문형배와 같은 이런 자들이 앞에 서서 모든 것을 다 자기들 임의대로, 극좌파들의 임의대로 이런 자들이 앞에 서서 모든 것을 다 자기들 임의대로, 극좌파들의 임의대로 이렇게 민주당식으로 간다면은 이재명의 절친이 재판 스스로 기피를 안 하고 간다면 우리는 국민들은 다 하고 당할 수만은 없지 않습니까? 이번에 그런 모멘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잘못이 없는 대통령을 귀환시켜야 됩니다. 네. 어떻게 헌법재판소에서 80%를 점유하는 소위 말해서 핵심인 내란죄 수계 혐의를 쓱싹 해가지고 둘이서 빼버립니까? 국회하고 헌재가. 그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재판을 빨리 하기 위해서, 몰이를 하기 위해서 뭡니까?
국민들의 단결, 함성, 헌법재판의 공정성을 우리는 외쳐야 됩니다. 헌법재판의 공정성과 헌법재판의 자유민주주의 헌법정신을 지키라고 우리는 강력하게 요구해야 될 권리가 국민들에게 있습니다. 자, 우리 윤석열 대통령.